하나님, 제일 내가 시험을 보거든요. 그 시험에서 백 점 맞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비나이다, 빕니다. 하나님, 하나님 백 점 맞게 해주세요.
야, 정신 차려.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하냐?
응? 야, 보면 몰라 기도하잖아. 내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백 점 맞게 해주실 거라고. 아, 기도해야지.
야, 백 점 받고 싶으면 공부를 해야지. 기도만 한다고 백 점 받냐?
야, 무슨 소리야. 하나님은 우리 소원을 다 들어주시거든. 그러니까 빨리 기도해야 돼. 백 점 맞게 해주세요, 하나님. 백 점 맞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 백 점 맞아야 되는데.
허민 씨, 허민 씨, 백 점 맞고 싶으시죠?
응?
그러면 하룡이 말처럼 열심히 공부하세요.
음, 목사님이 돼서 그게 하실 말씀이세요?
오예, 목사님은 내 편이다.
저는 누구 편도 아니에요. 그러나 아, 무조건 백 점 맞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나 또 무조건 일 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아닌 것 같아요.
제 말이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하룡이 편.
야, 넌 좀 가만히 있어봐. 그럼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일단 무조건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떨리지 않게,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라고요.
에이, 그게 뭐예요? 저는요, 백 점 맞고 싶다고요. 백 점.
허민 씨, 하나님은 옳지 않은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다고요. 아, 예수님의 기도 중에서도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셨던 기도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뭐라고요? 음, 하나님의 아들인데 예수님 소원도 안 들어주신 게 있다고요?
네, 겟세마네 기도인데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셨대요. 우리 겟세마네 동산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레알 성경 ready go!
레알 성경 레디.
자, 여기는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감람산이고요. 감람산 서쪽 기슭에 바로 겟세마네 동산이 있답니다. 겟세마네는 히브리어로 기름 짜는 틀이라는 뜻이래요. 유월절 전날 예수께서 유대 병사들에게 잡히시기 직전까지 엎드려 간절한 기도를 드렸던 곳이지요. 지금 여기에는 겟세마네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는데요. 겟세마네 교회는 전 세계 십육 개국 교회의 헌금으로 지어져서 만국교회라고 불린답니다.
자, 그럼 겟세마네 교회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교회 정면에 있는 네 개의 기둥은 사복음서를 의미하는 것으로 기둥 위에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조각상들이 있고요.
우와, 정말이네. 이 사람들 다 다른 사람들이네요.
기둥 위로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둥근 도명의 지붕은 교회 건축에 도움을 준 십육 개국을 상징한다고 해요.
와, 목사님, 안으로도 들어가 봐요.
겟세마네 교회는 실내가 조금 어두우니까 잘 따라오세요.
순례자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두우면 앙 돼요.
예수님께서 밤이 새도록 하신 고통의 기도를 묵상하기 위해서 어두운 거예요. 다 깊은 뜻이 있으니 조용.
어, 목사님, 저기 실내에 바위가 있어요.
아, 저 바위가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엎드려 기도하셨던 그 바위래요.
우와, 대단해요. 그럼 저 바위는 예수님을 받겠는걸요?
야, 보면 뭐하냐? 말을 못하는 걸.
야, 쉿, 아, 조용히 해. 그런데요, 목사님, 예수님은 저 바위에서 무슨 기도를 하셨어요?
쉿, 궁금하시죠? 잠깐 여기를 보세요. 유월절 전날 최후의 만찬을 끝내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밤새워 기도하시면서 십자가 사건을 준비하셨답니다.
하나님, 하실 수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하지만 나의 소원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십자가 사건을 예견하신 예수님 역시 인간적으로 두려웠지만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기도를 하셨답니다. 겟세마네 교회에는 이천 년 전 것이 또 있는데요. 여기에요, 여기.
나무밖에 없는데 뭐가 있어요?
바로 이 여덟 그루의 감람나무가 그 주인공으로 모두 이천 살이 넘는 고목들이랍니다.
우와, 정말 대단해요. 저 목사님, 저도 저 나무들처럼 예수님을 직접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내가 이천 살 할머니냐? <laughs>
이건 또 뭔 소리야? 나는 예수님을 기억하는 생명체이고 싶다고.
자자, 싸우지 말고 우리 감람산 저쪽에는 뭐가 있나 가볼까요?
좋아요. 오, 어, 시간이 다 되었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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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목사님. 아, 아, 아깝다.
어, 어. 야,
더 볼 수 있었는데.
그래요. 꼭 결정적일 때 시간이 모자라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아쉽지만 이번에는 넘어가고요. 다음에 감람산 또 한번 같이 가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이 부분은 성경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 사이에 잘 나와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예수님이 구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잘 살펴보고 묵상해 보도록 해요.
네. 아, 근데 그래도 저는 백 점 맞고 싶은데 어떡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것 원치 않으세요. 기도는 무조건 기도하면 다 들어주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게 아니라고요.
네, 알겠어요. 앞으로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구해볼게요.
그래요. 성경은 모두 사실이고 진짜라고요.
<laughs> 네, 오늘도요, 성경 속에서 상상했던 것을 눈으로 직접 보니까요, 믿음이 더 쑥쑥 자라나는 것 같았어요.
네, 이 느낌 이대로 한번 외쳐볼까요? 레알 성경!
네, 성경!